수고하지 않도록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동대구역으로 가는 고객께서는
안녕하세요. 다들 2025년 계획 세우셨나요? 저는 12월에 들어서면서 조금씩 내년 계획들을 세워보고 있는데요. 아직 계획을 다 세운 건 아니지만 조금이나마 공유해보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재테크 관련 채널인 만큼 경제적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지금까지 한 3가지 정도 계획을 세웠는데 우선 첫 번째는 발행어음 만기 채우기입니다. 제가 2024년 5월부터 발행어음을 매수하기 시작했는데요. 없는 돈이라 생각하고 매월 50만원씩 매수했고 현재 400만원이 쌓여 있습니다. 만기가 내년 5월이라 내년에도 절대 중도해지하지 않고 만기까지 꼭 가져가는 게 목표입니다. 만기 후에는 준비 중인 일에 보태 쓰거나 아니면 예금에 넣을 생각입니다. 약간 비상금 용도로 생각하고 있는 돈이에요. 그리고 두 번째는 경매 한 건 낙찰받기입니다. 이것도 따로 돈을 조금씩 모으고 있는데 돈을 열심히 모으면서 경매 공부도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꼭 한 건을 낙찰받는 게 목표입니다. 근데 사실 제가 법원에 경매 구경하러 여러 번 갔었는데 제가 사는 지역에는 괜찮은 물건이 잘 없더라고요. 그래도 내년에는 좋은 물건이 나올 수도 있으니 긴장의 끈을 놓지 말고 내년에 좋은 물건이 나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열심히 대비하고 있어야겠습니다. 그리고 현재까지 세운 마지막 세 번째 목표는 주식 배당금 15만원 만들기입니다. 제가 일단 현재 목표가 2025년 5월까지 월 배당금 10만원 만드는 건데 이건 이거대로 일단 열심히 하고 내년 12월까지, 2025년 12월까지는 월 배당금 15만원으로 만드는 게 또 하나의 목표입니다. 정리하자면 내년 5월까지는 10만원, 못하더라도 내년 12월까지는 15만원을 만들어 보는 게 목표입니다. 제가 추후에 주식 배당금으로 월 주거비를 충당하는 쪽으로 플랜을 짜고 있어서 최대한 빠르게 달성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. 지금 수준에선 좀 아슬아슬 애매한데 좀 더 빡세게 살면 어쩌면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